음, 안녕하세요. <laughs> 아침에도 지금 일곱 시부터 공사를 시작하는 것 같아요. 어, 일단 여기 사십삼 번은 안 하는 것 같은데 이쪽 뒷골목에 삼십팔 번 하고 이제 밑에 삼십일 번. 음, 이제 <laughs> 내가 너무 피곤해서 잠을 자려고 그러는데 지금 목소리가 지금 쉬었어. 아, 네, 노인데 뭐 웅웅거려서 있을 수가 없어서 지금 이제 셀카봉을 들고 이제 갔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창문을 열어보니까 담배 냄새가 나더라고. 그래서 근데 이 시간에 담배 냄새 나는 거는 공사 현장밖에 없잖아요. 공사, 공사 현장 사람들이 담배를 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범인을 <laughs> 잡으려고 갔어요. 그리고 뭘 해서 웅웅거리는지. 저번에 뭐 돌 끌 때보다는 좀 덜하지만 그래도 아, 창문을 닫아놓으면 밑에서 울려가지고 저걸 할 수가 없어. 음, 그래서 지금 <laughs> 이제 삼십일 번의 공사 관계자가 담배 피는 걸 내가 이제, 이제 목격을 했어요. 그 뭘 지적을 하면 바로 남한테 피해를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바로 끊어야 되는데 안 끊어. 한 번이나 더 피고 버려. 그리고 어떤 놈들은 끝까지 피우고. 아, 진짜 무슨 <laughs> 벼슬이야, 벼슬. 아, 지금 오늘 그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아침에 깼는데 그 생각이 들었어요. 어, <laughs> 지금 뭐 이렇게 지금 저기 그 아니 구청에서 건축 허가를 내줬잖아요. 그러니까 지들은 자기들은 허가를 내줬으니까 상관없다. 분쟁은 니들이 알아서 해결해라. 이건 아주 최순실보다 더 낙지, 악질이고 더 아니, 아니 더 멍청한 건지 알 수가 없어. 허가를 내줬으니까 구청에 일 차 책임이 있는 거예요. 허가자가 허가, 허가를 내줬으니까 지가 허가를 안 내줬으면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허가를 냈으니까 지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나는 허가를 내줬으니까 그거 없다. 그리고 건축법에 하자 없다. 그럼 나는 불법으로 살고 있습니까? 난 불법으로 살고 있어요? 건축법만 법이야? 이거는 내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건 최순실보다 더 악질이에요. 더 그 멍청인, 멍청인 건지 아니 지능이 오십도 안 되는 인간들이 지금 이제 구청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최순실이 남한테 피해를 줬어요? 최순실은 내가 볼 때는 저기 이, 이재용이가 저기 이제 박근혜를 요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가 박근혜한테 뭔가를 이제 혜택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 보니까는 정유라를 발견을 해서 초창기에 그런 기사가 잠깐 있었어요. 나는 그거 믿어. 그, 그게 사실이라고 생각해요. 응? 정유라를 찾아내서 말 사주고 그래서 갖다 뇌물 바쳤어. 그리고 자기네들이 혜택을 봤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그냥 자기 그 지위를 지위에 의해서 그 누군가 갖다 바치니까 그걸 즐긴 것 뿐이야. 근데 여기는 지금 피해를 줬어요. 엄청나게 피해를 줬어. 남의 한 인생을 지금 망가뜨리고 있는 거잖아. 지금 내가 <laughs> 요즘 내가 내 생활이 좀 제대로 안 되고 있잖아. 지금 나 완전 전쟁 치르고 있는 기분이야. 전쟁, 더, 전쟁 포화 속에 살고 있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사람을 저기 해서 이거를 그러면 공사를 중지시켜라. 처음에는 보상을 해줘라. 보상도 안 해준다. 그러면 공사 중지시켜라. 그랬더니 구청에는 건축법에 하자가 없다고 하고 구청 직원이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내가 민원을 넣었는데 민원을 많이 넣었잖아요. 이제 여러 개를 넣었잖아. 그랬더니 답변이 똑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전화를 이제 거기 답변에다가 요즘은 앵무새도 간다는 대화는 한다. 너 그, 그렇게 이제 답변하는데 <laughs> 그래도 안 돼서 이제 그 건축가 직원한테 전화를 해서 요즘 앵무새도 그 대화 되는 거 알아? 그랬더니 대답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어 그래서 이제 응? 어떻게 답변을 그렇게 그런 식으로 그 일괄적으로 똑같은 말만 그냥 그냥 아무 노력도 안 하고 그냥 저기 어느 날 시간 잡아서 그냥 똑같은 글씨로 답변만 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laughs> 일을 안 한다는 거지. 그래서 그랬더니 뭐 민원 같은 민원을 넣어야지 답변을 하지 않냐. 그래서 그럼 네가 일 같은 일을 했냐. 근데 말이 많아. 그래서 그냥 내가 중간에 전화 끊어버렸어요. 지금 이런 식의 배짱 배, 배째라야 배째라. 국민을 사지로 몰아놓고 나는 그 법적인 하자 없다. 두 손, 두 손 들고 배째라 그래. 너는 되디든지 응? 범죄되든지 나는 관계없다. 헌법 칠 조 공무원은 국민에 대한 책임을 진다. 그거에 대해서 아무런 저기가 없어. 이게 최순실보다 더 악질이에요. 더 나빠. 양승태보다 더 나빠. 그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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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가 최순실을 욕할 자격이 있냐? 양승태를 욕할 자격이 있냐? 지금 나는 그거예요. 내가 시민의 눈 저기 그 선거 감시단 했어요. 감시하니까 아니 이제 정권이 바뀌고 나니까 그, 그 저기 그 김 엑스엑스라는 사람이 이름 대면 또 고발당할지도 모르니까 어? 그 이제 시민의 눈 대표라는 사람이 독재를 하더라고. 뭐 자기 그 좀 이게 이제 그 회계가 투명하지 않았나 봐요. 그거를 이제 발표해라 그러니까는 죽어도 발표를 안 하고 그리고는 이제 조금 저기 한 사람 다 이제 강퇴시켜 버렸어. 이게 박근혜보다 더 나쁜 거예요. 지금 김일성이야.
김어준도 마찬가지예요. 김어준도 이제 정권 바뀌니까 그 예전에는 뭐 유튜, 유튜브에 뭐 뉴스공장이 뭐 이렇게 전파의 목적으로 했잖아요. 솔직히 나는 그게 전파의 목적이 있다고 생각했거든. 하니까 이제 좀 퍼가지 말래. 그럼 고발한다고. 나 자기 돈 벌겠다고. 이게 변질된 거잖아. 그러니까 내 세상 만들었으니까 나도 좀 한번 호강 좀 해보자. 그런 태도예요. 그래서 난 솔직히 김어준이 실망했어. 그래서 이제 뭐 뉴스공장 보지는 않아. 응. 어제 뭐 스트레이트 뭐 양승태 했나 본데 내가 좀 보고 싶은 마음이 없더라고. 지금 양승태를 욕할 처지가 못 되는 거야 지금. 지들도 똑같은 짓을 하고 있어요. 그지? 아니 지금 내가 지금 빈민 나도 지금 이런 거를 느끼는데 다른 데에서 뭔 짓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아냐고. 이제, 이제, 이제. <laughs> 이제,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